심장 재활이란?
심장재활 많이 생소하신가요? 뇌졸중 후 재활치료를 받는 것처럼 심장질환 후에도 재활치료가 필요합니다. 실제 심장질환을 앓은 많은 환자분들이 퇴원 후 완전히 회복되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증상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이죠. 또는 약만 잘 먹으면 재발을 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 연구에 의하면 삼 년이 지난 후에 심장재활을 하지 않는 군은 생존율이 육십사 퍼센트였고 심장재활을 시행한 군은 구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삼 년 후 사망률을 낮춘 것입니다. 국가에서도 이러한 중요성 때문에 최근 비보험에서 보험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반드시 시행해야 할 심장재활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심장재활이란 심근경색증, 심부전과 같은 문제가 생긴 심장이나 심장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의 건강 상태를 증진시키기 위한 모든 치료입니다. 심장재활은 운동 처방을 위한 운동부하 검사, 재활운동 치료, 위험인자 관리를 포함한 교육으로 이루어지며 적절한 심장재활은 심장을 튼튼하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심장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운동도 약처럼 처방이 필요합니다. 운동부하 검사를 통해 개개인 맞춤형 운동 처방을 받게 되고, 심장재활은 여러분의 상태에 맞추어 일주일에 일에서 오 회, 한 시간씩 사에서 십이 주 동안 계속됩니다. 전문화된 장비를 이용하여 심전도와 심박수, 혈압, 호흡가스를 분석하여 여러분께 가장 적절하고 안전한 길을 찾아드립니다.
심장재활은 꾸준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순환기 내과 외래 진료일에 재활의학과에 함께 오시면 더 편안하고 쉽게 심장재활을 받으실 수 있고 의료보험이 적용되어 줄어든 비용으로 부담 없이 접하실 수 있습니다. 전남대학교병원 재활의학과에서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마다 전화로 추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영육이 이이영 오일구팔 이 번호를 잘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잘 보셨나요? 심장재활 꼭 하셔야겠죠? 심장재활은 여러분들의 심장 회복 속도를 높여주고 향후 심장 문제가 재발하지 않게 도와줍니다. 심장재활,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